안녕, 곱셈 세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도 역시 몇십 몇 곱하기 몇을 공부할 거예요. 그런데 뭔가 좀 다릅니다. 아가 돌잔치에 손님이 많이 오니 떡을 많이 사와요, 삼둥이. 백 개는 넘어야 합니다. 와, 떡집이다. 한 상자에 어디 세보자. 세로로 네 줄, 가로로 여덟 줄이니까 사 곱하기 팔은 서른두 개. 한 상자에 서른두 개야. 그럼 몇, 몇 상자를 사야지 백 개가 넘을까? 어, 세 상자에는 서른두 개 곱하기 세 개는 구십육 개. 지난 시간에 배웠거든. 그럼 네 상자 사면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정확하게 알고 사야지. 네 상자는 몇 개인지 계산해보자. 사기 전에 몇 개인지 연락 줘요. 서른두 개는 삼십 더하기 이니까 떡 네 상자의 수를 계산할 때는 삼십 곱하기 사와 이 곱하기 사를 구해서 더하면 돼. 지난 시간에 배웠지. 곱셈을 덧셈으로 바꾸면 알 수 있을 것 같아. 이렇게 삼십이 곱하기 사는 삼십이를 네 번 더하는 거지. 음, 아, 이것도 숫자가 많아서 쉽지는 않네. 그럼 내가 세로셈을 해볼게. 삼십이 곱하기 사는 일의 자리 먼저 계산하고 십의 자리를 삼십 곱하기 사를 계산했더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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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십 곱하기 사를 물음표 자리에 써야 되는데 거기 한 칸인데 어떻게 쓰지? 어려우면 팀에게 물어봐요. 팀 도와줘. 삼십이 곱하기 사를 계산할 수 없어. 그래? 계산하기 전에 삼십이 곱하기 사가 몇 개인지 어림해보자. 음, 삼십이 곱하기 사는 삼십 곱하기 사보다는 크고 사십 곱하기 사보다는 작아. 그러니까 삼십 곱하기 사는 내가 계산할 수 있거든. 삼십을 네 번 더하면 백이십이야. 어림하면 백이십 개 정도? 요거보다 조금 더 많을 것 같아.
바로 그거야. 삼십 곱하기 사는 백이십인 걸 알면 이 문제를 풀 수 있어. 그, 그래? 덧셈으로는 우리도 풀 수 있어. 삼십이를 네 번 더하면 힘들긴 하지만 백이십팔인 걸 알 수 있어. 하지만 곱셈으로는 어떻게 하지? 팀, 곱셈을 좀 쉽게 알려줘. 그럼 내가 수모형으로 가르쳐 줄게. 삼십이는 삼십과 이로 나누어서 계산할 거야. 십 모형 세 개, 일 모형 두 개지. 삼십이는 십 모형 세 개, 일 모형 두 개. 삼십이를 네 번 곱한다는 것은 이 십 모형 세 개, 일 모형 두 개를 네 번 더한다는 거야. 그래서 십의 자리를 먼저 더하면 십 모형이 몇 개야? 그렇지, 열두 개지. 십 모형이 열두 개면 얼마야? 그렇지, 백이십, 백이십이야. 그래서 십 모형 열 개를 백 모형 하나로 바꾸면 돼. 그럼 백, 백과 이십이 있는 걸 알 수 있지. 그래서 삼십을 네 번 곱하면 백이십이야. 그리고 일의 자리는 이를 네 번 곱하면 여덟 개지. 그래서 삼십이 곱하기 사는 삼십 곱하기 사인 백이십과 이 곱하기 사인 팔을 더하면 백이십팔이란 걸 알 수 있어. 아하! 십 모형이 열 개가 되면 백으로 바꿔주면 되는구나. 내가 그걸 몰랐네. 팀, 친구들은 세로셈으로 풀던데 그건 어떻게 하는 거야? 알았어. 삼십이는 삼십 더하기 이니까 삼십 곱하기 사하고 이 곱하기 사를 세로로 줄 맞춰 더하면 돼. 삼십 곱하기 사 얼마지? 그리고 이 곱하기 사, 이 두 개를 계산하는 거야. 먼저 삼십 곱하기 사는 수모형에서도 했듯이 백이십이야. 그리고 이 곱하기 사는 팔이지. 이 두 개를 더하면 돼. 근데 삼십과 이로 나누면 세로셈을 두 번이나 써야 하는데 귀찮아. 그래서 이렇게 한 번에 합쳐서 쓸 수 있단다.
일의 자리를 십의 자리랑 합쳐서 쓰는 거야. 그냥 삼십이를 쓰고 사를 곱하면 일의 자리 밑에다가 일의 자리에 곱을 쓰고 이 곱하기 사는 팔을 쓰는 거야. 그리고 십의 자리에 사를 곱한 값을 삼십 곱하기 사를 아랫줄에다가 자릿수를 맞춰서 쓰는 거지. 그러니까 어제 배웠던 거랑 백의 자리에 숫자가 생긴다는 것만 다른 점이야. 십의 자리가 열 개가 넘으면 백의 자리를 사용하면 돼. 아, 한 번에 삼십 곱하기 사와 이 곱하기 사를 더해서 쓰면 되지. 지난번에도 배웠었어. 그럼 우리가 알게 된 걸 설명해 볼게. 삼십이 곱하기 사는 일의 자리인 이 곱하기 사를 먼저 일의 자리에 쓰고 십의 자리인 삼십에 사를 곱한 것을 십의 자리에다가 쓰기에는 넘치니까 내가 요걸 못했던 거야. 삼십 곱하기 사를 십의 자리 한 칸에다 어떻게 쓰냐. 이게 여기서 막혔는데 이렇게 하면 되지. 그렇지. 십의 자리 계산이 백을 넘으면 백의 자리에 써야 해. 요렇게 삼십 곱하기 사는 백이십을 십의 자리 계산 아랫줄에다가 쓰고 나면 일의 자리 계산과 십의 자리 계산을 더하면 백이십팔이라는 답을 구했다. 좋았어. 십의 자리를 맞춰 쓰되 더 큰 백의 자리를 이용하는 거지. 와, 이제 백의 자리를 이- 사용해서 이 곱셈 문제를 해결할 수 있어. 일의 자리는 일의 자리 곱해서 아래다 쓰고 십의 자리를 곱해서 백이 넘으면 백의 자리에다가 백, 백의 자리 숫자를 써주면 돼. 팀, 이제 우리가 실력을 보여주지. 여러분도 멈추고 수학책에 풀어보세요. 다 풀었으면 보세요. 같이 풀어봐요.
육십이 곱하기 삼은 일의 자리 곱은 육, 십의 자리는 육십 곱하기 삼은 그렇지 백팔십, 더하면 백팔십육. 두 번째 문제. 칠십일 곱하기 육은 일의 자리를 곱하면 그렇지 육이고 십의 자리를 곱하면 칠, 육, 사십이, 그러니까 사백이십이 되는 거지. 더해서 쓰면 답은 사백이십육이야. 좋아! 너무 완벽해! 삼십일 곱하기 오는 팀, 가로셈은 세로셈으로 바꿔서 계산할 거야. 그렇지. 자, 삼십일 곱하기 오는 일의 자리의 곱은 오, 십의 자리는 삼십 곱하기 오니까 삼, 오, 십오, 백오십. 둘을 더하면 백오십오. 첫 번째 문제 클리어. 야호! 다음 건 내가 할 거야. 오십사 곱하기 이는 세로셈으로 바꾸면 일의 자리부터 곱하면 팔, 십의 자리는 오십 곱하기 이니까 오, 이, 십, 그러니까 백이네. 두 개를 더하면 백팔. 두 번째 문제도 클리어. 와우, 대단한 실력이야. 에헤, 이런 문제는 너무 쉽지. 칠십이 곱하기 이는 일의 자리는 사, 십의 자리는 칠, 이, 십사, 백사십. 더하면 백사십사. 첫 번째 문제 통과. 두 번째 문제 구십사 곱하기 이는 사, 이, 팔, 십의 자리 구십 곱하기 이는 구, 이, 십팔이니까 백팔십. 더하면 백팔십팔. 둘 다 풀었어요. 오, 이제 곱셈의 보스가 되겠는걸? 여러분은 곱셈의 보스. 어디 얼마나 잘하는지 봅시다. 우리가 얼마나 잘하는지 보세요. 버스 한 대에 사십삼 명씩 타고 있습니다. 버스 세 대에 타고 있는 사람은 모두 몇 명일까요? 구해봅시다. 먼저 식부터 세울게요. 사십삼 곱하기 삼이에요. 왜냐하면 버스 한 대에 사십삼 명인데 세 대에 타고 있는 사람을 구하라고 했으니까요. 세로셈으로 계산을 하지요. 사십삼 곱하기 삼은 일의 자리부터 계산을 합니다. 삼 곱하기 삼은 구, 십의 자리는 사십 곱하기 삼은 사, 삼, 십이니까 백의 자리부터 씁니다. 백이십. 더하면 백이십구. 그래서 버스 세 대에 탄 사람의 수는 백이십구 명이에요. 와우, 삼총사가 이제 너무 잘해요. 오, 훌륭해. 열심히 공부했는데 연필은 안 떨어졌니? 좀 더 사줄까? 흥! 연필 다 쓰면 선물 각오해요. 멋진 선물을 줘야 해요. 연필을 다 쓰면 선물을 준댔는데 뭘로 할까, 우리? 왜, 좋은 방법이 있지. 우리 선물로 보스를 고생시키자. 보스가 문제집 백 권 풀기를 시키는 거야. 그래, 좋아. 어디 보스 실력 좀 보자고. 이놈들 안 돼. 나는 다 안다고. 싫어. 여러분은 안 그럴 거죠? 역시 착해요. 수고 많았습니다. 익힘책 오십 쪽, 오십일 쪽을 풀면서 실력을 점검합시다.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